잠깐 채굴 화면 띄워줄래요? 그 IP 찾아가지고요. 뭐 자스마이너라든가 종류별로 한번 띄워줄 수 있으면은 네, 좋을 것 같아요. 이제 IP 치고 들어가가지고 채굴기에 각각 접속을 하는 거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보면은 채굴기 정보들이 나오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채굴기 성능 값이 나오는 거고요. 이게 L9이라는 모델인데 지금 현재는 14기가인데 전체 평균으로 보면 16.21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네.
이거 일반인도 할 수 있나요? 이런 채굴을?
일반 분들도 다 할 수 있고요. 휴대폰 사용 가능하시면은 그 정도 조작할 수 있는 난이도기 때문에 단지 안 해봐서 익숙하지가 않은 거지 누구나 다 사용은 가능합니다.
네. 음, 이거는 얼마면은 시작할 수 있어요?
파이코인을 많이 하시는 게 가장 저렴해가지고 많이 하고요. 100만 원 이하 갖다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니면은 좀 기계에 사는 게 부담스럽다 하면은 저희 선납 조건은 월 6만 원에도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아, 오, 나요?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대형 아식 채굴기 방금 L라인 모델 같은 경우는 1,000만 원이 넘어갑니다.
어,
한 대당. 그래서 일반 분들이 접근하시긴 힘들고요.
아.
그리고 월 관리비도 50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한 대면 50만 원이지만 10대, 20대 한다 그러면 500만 원, 1000만 원 넘어가는 그런 거기 때문에 부담이 되실 겁니다. 일반 분들은.